나에게는 신께서 주신 불가능한 임무가 있습니다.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예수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형제이며 많은 사람이 오랫동안 잊혀진 시대에 나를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오늘날 많은 사람이 우상처럼 여기지 않았고 진정으로 여러분과 동등한 존재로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지구상에서 나를 대표한다고 주장하는 바로 그 종교가 나를 우상으로 만들고 나와 같은 사람들 중 많은 사람이 나를 도달할 수 없는 것으로 보는 받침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나는 이 시기에 불가능한 임무라고 할 수 있는 매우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왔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지난 수천 년 동안 인류의 역사를 살펴보면 인간은 실제로 무지가 완전히 지배하는 의식 상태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지로 인해 인간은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지구에 존재하는지에 대한 진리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의식 상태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로 내가 재판을 받을 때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섰던 상황을 살펴보세요. 나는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왔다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그의 반응을 기억하나요? 그는 진리가 무엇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그가 조롱하는 뜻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도 아니었고 사악한 사람도 아니었으며 종교 당국이 나에게 적용한 혐의에 대해 내가 완전히 결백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진정으로 유죄 판결을 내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발언을 했을 때 그는 삶에는 더 이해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 이상을 파악할 수 없었기에 영혼이 고통스러워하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에 빠진 영혼은 도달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고통에 빠져 있었습니다. 인간이 진리를 볼 수 있도록 돕는 방법. 사랑하는 이들이여, 내가 여러 번 설명했듯이 영적인 존재들의 계보가 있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많은 이름으로 부르지만 이 맥락에서 내가 사용하는 이름은 상승 호스트입니다. 우리는 인류의 영적인 스승들입니다. 우리 중 일부는 아주 오랫동안 지구와 함께 일해왔습니다. 우리 중 많은 존재가 실제로 지구에서 육화했고 우리는 오늘날 여러분이 갇혀있는 것과 같은 의식 상태에 갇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점차 마음의 구름을 걷어내고 베일을 벗고 진리를 엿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 진리를 구현하고 내면화해서 그것이 우리의 전체 의식을 높이는 누룩이 되도록 허용한 후 우리는 결국 영적인 영역, 여기 빛의 집으로 영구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과정에 대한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 중 많은 존재가 환생의 수레바퀴에 갇혀 지구에 여전히 갇혀있는 형제자매들의 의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영적인 스승으로 활동해왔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인류의 영적인 스승들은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이 더 높은 의식 상태, 진리를 파악할 수 있는 의식으로 인도하는 점진적인 과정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방법을 논의해 왔습니다. 우리 상승 호스트들은 한 팀으로 함께 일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모두 똑같거나 인간을 돕는 최선의 방법에 대해 완전히 동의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수세기 동안 우리 사이에는 어떻게 하면 인간이 신의 살아있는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도록 도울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하늘에는 대부분의 인간이 신의 살아있는 진리를 파악하고 이해하도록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믿는 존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많은 논의의 대상이 되어온 주제입니다. 나는 진리, 즉 자신과 신에 관한 살아있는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사람들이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사람들이 진리를 보기가 왜 그렇게 어려운가요? 나는 오늘 인간이 진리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기 위해 왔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느끼지만 이해하지 못하고 붙잡지 못하는 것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돕는 불가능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의 영혼이 진리란 무엇인가? 라는 영원한 물음으로 외쳤던 것처럼 그들의 영혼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불가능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전에 사람들이 진리를 붙잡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아주 오래전 사실 지구에 시간이 없었을 때 신은 지구에 알려진 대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물질 우주를 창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신이 새로운 우주를 창조할 때 그는 자신의 존재와 의식으로 우주를 창조합니다. 그러나 그는 우주를 자신의 충만함으로 채워서 창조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신 자신이 인간이 상상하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많은 인간은 신에 대한 우상 숭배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들은 신이 전능하고 신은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언가가 완벽하다면 반드시 완전해야 하고 따라서 절대 변할 수 없고 성장할 수 없으며 진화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오류이며 지구로 하강했던 인간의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의식에 대해서는 곧 언급할 것이지만 지금은 이 의식이 사람들에게 신의 본질과 실체에 대한 왜곡된 견해를 제공한다고 간단히 말하겠습니다. 신에 대한 진리는 신은 참으로 완전하지만 인간의 기준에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은 정적이 아니며 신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신은 고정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그 이유는 신이 영원한 창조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는 여러분 내면에서 탄생한다 라는 책에서 설명했듯이 신은 이중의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의 한 측면은 순수한 존재의 상태입니다. 이 존재의 상태는 형태가 전혀 없으므로 실제로 완전히 변화가 없습니다. 신의 다른 측면은 내가 창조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창조주의 본질은 형체를 가진 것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의 창조주 측면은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은 하늘 어딘가의 큰 보좌에 앉아있는 흰 수염을 가진 노인이 아닙니다. 신은 항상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신은 과정입니다. 신은 성장과 자기 초월의 과정입니다. 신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자신을 초월할까요? 신은 자신과 자신의 존재와 의식으로부터 세계와 우주를 창조함으로써 성장합니다. 그래서 신은 자신의 의식과 존재를 특정한 형태 안에 캡슐화하여 창조합니다. 그 형태는 한계가 있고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알고 있는 시간과 공간과 같이 제한된 상태로 존재하는 형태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창조의 본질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은 결코 정적이고 변하지 않는 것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신은 그가 창조한 모든 것이 진화하고 성장하며 스스로를 초월하도록 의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장과 초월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의 창조물이 어디에서 왔는지, 즉 자신이 신 자신의 표현이고 화신이며 개체화라는 것을 깨닫도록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 이후 피조물은 창조주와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라진다는 의미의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자가 된다는 의미의 피조물은 끝없는 창조의 과정을 이어갈 수 있는 새로운 창조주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이 형체를 가진 세계를 창조할 때 그 세계는 그의 의식에서 창조되었지만 아직 그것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갈 잠재력이 있는지에 대한 완전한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세상이 자신의 제한된 상태, 자신의 실제에 대한 무지 상태를 초월하여 진정으로 신의 일부이며 신과 결코 분리되지 않았다는 인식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피조물의 인식 성장을 돕기 위해 신은 의식하는 존재들을 그의 세계로 내보냅니다. 이러한 의식하는 존재들은 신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며 이는 신의 개별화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할 수 있는 의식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신과 공동 창조자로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인 창조주로부터 수많은 영적인 존재들, 즉 영적인 존재들의 전체 계층을 통해 확장되는 존재의 계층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질 우주로 내려와 그 우주가 자기 정체성, 기원 및 잠재력을 인식하고 자기 인식하도록 돕겠다고 자원한 존재들까지 이어집니다. 이 존재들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여러분은 이 물질 세계로 내려와서 온 우주가 일어나 자기 인식하는 것을 돕기 위해 자원한 신성한 충격을 주는 무리입니다. 이 우주로 내려오는 과정의 역학으로 인해 여러분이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인식을 일부 잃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신 자신의 의식이 여러분 존재 안에 내재되어 있어서 그 인식을 되찾을 수 있는 잠재력을 결코 잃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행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야기의 앞부분으로 넘어가서 대부분의 사람이 자신을 발견하는 의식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는 의식은 신이 여러분을 위해 의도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길고 점진적인 과정을 통해 이 의식 상태로 내려왔고 그 메커니즘은 다른 곳에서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자세히 설명하는 것은 이 담화의 목적을 훼손할 수 있으므로 여기서는 언급하지 않겠다.
여러분이 지금 갇혀있는 의식의 본질은 여러분이 전적으로 혼자서 행동할 수 있다는 감각입니다. 여러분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행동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의 환경에서 살고 행동하기 위해 물질 우주 너머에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은 독립된 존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은 생존을 위해 필요한 것은 음식 형태의 물질적 영양분뿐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일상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사용하는 에너지는 먹는 음식, 피부를 통해 흡수하는 빛 및 기타 물질적 수단에서 나온다고 가정합니다. 인간에게 일어난 일은 그들이 그들의 근원과 완전히 단절되었다는 것이며 그 근원은 물론 신 자신입니다. 일부 인간은 자신을 육체와 물질 우주와 완전히 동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말 그대로 물질 우주가 독립된 구체이며 자신이 존재하기 위해 이 우주 외부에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고 믿습니다. 이 사람들 중 다수는 신이 필요 없다고 믿기 때문에 신이 없다고 진실하고 확고하게 믿습니다. 분명히 이 지구상에는 어떤 형태로든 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들 중 많은 사람이 실제로 신에 대한 진리를 알고 있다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종교가 신에 대한 본질적인 진리와 신과의 관계에 대해 알려주었다고 굳게 믿습니다.